Introduce yourself.
Uh, I'm Woody from Hong Kong, and this is the first time I come here the Rock Market, and thanks to them.
Yeah. Yeah. 와.
<laughs>
오, 사람 너무 많아. Okay, let's go there.
That is that nice?
But normally we mix soju and beer.
You don't make that.
Like bum. 저는 이제 한 사 일? 사 일 정도 시드니 여행을 마치고 지금은 시드니 중심 city 쪽에서 한 사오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로즈라는 곳에 있습니다. 오늘 멜버른으로 야간기차 타고 넘어가는데 그 전에 이쪽에 아는 동생이 살고 있어가지고 잠깐 만났다가 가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좋아? 집들이 완전 신식에다가 높은 건물도 많고 약간 전원주택 같은 느낌? 이게 뭐 도심 중심에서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도 그렇고 이런 분위기들도 그렇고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판교 같은 느낌? 여기도 제가 알기로 집값이 싸지는 않거든요? 시티에서 떨어져 있는 곳인데 왜 집값이 비싸나 했더니 좋네. 그냥 이 집들이나 이런 게 이렇게 바로 앞에 호수도 있고 여기 공원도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면서 보니까 한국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여기가 좀 그냥 딱 봐도 치안도 좋고 살기 좋은 동네 같아. 어, 저기 있다. 여기 이 친구는 제가 이집트 다합에서 만났던, 아닌데? 파리에서 만났던, 어쨌든 파리랑 이집트 다합에 같이 있었던 친구입니다. 낭만이 시사네. Bye. 몇 달 뒤에 봅시다. 갑니다. Bye. 여기에서 멜번 가는 기차를 타야 되는데 어디서 타냐? 어, 여기 여기 이거네. 멜버른. 한 시간 정도 남았고 플랫폼 원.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간단하게 요기라도 좀 하고 오겠습니다. 확실히 시드니는 대도시라 그런지 밤에 돌아다녀도 약간 위험하다거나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치안이 괜찮은 것 같아, 시드니는. 근데 문제는 가게들이 진짜 엄청 빨리 닫습니다. 이거는 뭐 호주 다 그럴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정리하고 계시고 지금이 한 일곱 시? 일곱 시인데 이렇게 다 닫아요. 카페 같은 경우는 네 시에 닫았고 이게 밤에 뭘 할 게 없어, 술 먹는 거 말고는. 그리고 센트럴역 근처나 뭐 중간중간에 노숙자분들이 좀 계시긴 하는데 다른 나라의 이런 비슷한 도시들에 비해서는 노숙자 수도 엄청 적은 것 같아요. 몇 분 안 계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빨리 먹을 수 있는 걸로 먹어야겠다. 여기가 베트남 식당인데 하, 진짜 비싸긴 비싸. 기차 타기 전에 좀 든든하게 먹고 싶은데 볶음밥이 이십 불이야. 지금이 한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어둡네 벌써. 제가 봤을 때 이쪽으로 더 가면 술집이나 이런 거밖에 없는 것 같고, 아, 그냥 아까 봤던 거기서 먹어야겠다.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아. 오, 생각보다 잘 먹었다. 다행히 시간은 널널합니다 아직. 이제 기차역 가서 좀 기다렸다가 기차 타면 되겠다. 엥? 아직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벌써 도착했나? Uh, This is my ticket.
Second card from the Car, carry.
Okay. 짐을 들고 가라네? 아, 이게 이게 first class나 이런 거는 짐을 여기서 비행기처럼 짐을 여기에서 체크인 해가지고 실어주는데 저는 제일 싼 칸이라서 이걸 안 실어주나 봐요. 아, 여기다 이 칸. 아, 뭐야, 그냥 여기 놓으면 되겠는데? 여기 짐 놓는 칸이 있네. 으짜. 생각보다 쾌적한데? 그냥 여기 위 칸에 올려야겠다, 내 거 짐. 이건 사실 잃어버려도 큰 타격은 없는데 귀찮으니까. 어, 옆에 앉아 계신 분이 독서 중이어가지고 여기서 말해야겠다. 아무튼 이 기차는 제가 한 칠십 몇 불 주고 이제 엔에스더블유 Rail 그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 주 철도 홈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에서 인터넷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최저가인데 엄청 깔끔하고 생각보다 괜찮아요. 좌석간 이 길이도 넓고 이거는 거의 first class랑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시드니는 생각보다 뭐 마트 물가나 이런 게 괜찮았고, 그리고 외식 물가도 생각보다는 쌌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집값이, 제가 집 알아보는 사이트에서 좀 알아봤었는데 한 일주일에 삼백 불, 사백 불 막 이러더라고요, 싼 데가. 그래가지고 여기는 집값이 좀 너무 감당 못할 것 같아서 시드니는 이제 여행으로만, 지역 정착해서 사는 건 다른 곳에서 살 것 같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나오겠지? 뭐야, 왜 안 나와? 프레스. 아, 세게 눌러야 되네. 이렇게 누르면 물 나오고, 뭐 변기 있고, 여기 화장실도 깔끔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뭐 깔끔하지. 여기 물 마시는 데도 있고. 최저가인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 여기. 여기는 뭐지? 여기가 바로 뒷칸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여기는? 아, 그리고 방금 방송 나왔는데 무슨 식사 관련해서 방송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저쪽으로 가봐야겠어. 저쪽에 식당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 앞쪽으로 쭉 가면 first class 칸 나오거든요. First 칸 나오는데 여기까지는 아직 이코노미인 것 같아.
아, 여기구나. 아, 여기 먹을 게 이렇게 있네. 어, 이런 콤보도 있네. 아, 와인이랑 같이. 이게 와인이 같이 나오니까 가격이 나쁘지는 않은데? 여기 main meal인데 main meal도 가격이 나쁘지 않다. 여기로 넘어가면 이제 first class거든요. 아, 여기 확실히 좌석도 얼마 안 되고, 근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최저가 저기 이코노미석이랑. 지금 배는 별로 안 고프니까 과일 이거 먹어야겠다. Uh, could I get a fruit salad?
Fruit salad?
Yeah.
Anything else at all, mate?
Yeah, that's all.
Just that?
Thank you. 과일이 좀 생각보다 비싸긴 한데 그래도 기차에서 먹는 맛이 또 있으니까 하나 샀습니다. 와, 근데 멜버른 쪽으로 내려오니까 확실히 춥다. 살짝 출출해서 매점 가보겠습니다. Hello. Can I get some toasty?
A toasted sandwich?
Yeah.
Sure. On the menu today we have um, ham and cheese or we have egg and bacon. Which one would you prefer?
Uh, egg and bacon, please.
Egg and bacon?
Yeah.
And a three sixty camera.
Sorry?
Your, is your camera th- a three sixty, what they call a three sixty camera?
Yeah.
Yeah.
<laughs> like like that.
My friend, It's like that.
Yeah.
Yeah, my friend in um, that I just travelled with, she had a three sixty camera.
Oh.
And I'd never seen one before, and I'm like, what is that? I thought it was like a GoPro.
It's like action cam.
Yeah.
It is GoPro.
Oh, this one's a GoPro.
Yeah, it's different thing. 이렇게 주십니다. 박스에.
Ham and cheese toastie or an egg and bacon toastie.
오, 도착했나 보다. 드디어. 예상 시간보다 한 삼십 분 정도 늦어졌습니다. 으차! 확실히 시드니보다 엄청 우중충하네요, 날씨가. 그리고 날씨도 시드니보다 훨씬 춥습니다. 쌀쌀해, 날씨가. 어쨌든 이렇게 시드니에서 멜버른까지 여기 이거 제일 싼 기차 이코노미 세이버칸 타고 와봤는데 first class sleeper칸 탈 거 아니면 그냥 여기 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일 싼 곳. 제일 싼 곳이나 first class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근데 가격은 거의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나니까 저는 무조건 이코노미 저거 제일 싼 거 추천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기차 여행을 끝냈고 멜버른 여행은 다음 영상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ello, excuse me. Uh, where can I buy my card?
Yeah. Out here, you gotta go out here. Up the ramp and out. Going straight out.
Okay.